신인 배우 정한성은 웹드라마 체인지에서 조연 아준 역으로 캐스팅되어 출연할 예정이다. 총 3부작 중에 3화에서 미친 연기력으로 시청자들의 눈도장을 확실히 찍을 예정이다. 발음 발성부터 단단하게 갖춰진 정한성 배우는 체인지의 여주인공인 김도연 배우와 함께 호흡 맞출 예정이며 유튜브 플러스엑스 채널에서 5월 18일 토요일 오후 6시에 첫 방송을 앞두고 있다. 체인지 제작사인 플러스엑스 M에서 전한 소식에 따르면 정한성 배우는 현장에서 세심하고 미세한 부분까지 캐치하는 연기력으로 제작진들의 칭찬을 받았다. 따뜻한 태도로 현장에서 빛이 났다. 주변인들을 잘 챙기는 모습과 작품에 열정적으로 임하는 모습이 이미 대성할 마인드가 갖춰진 배우라고 생각했다. 인성과 마인드가 완벽하고 단단하게 갖춰진 신인 배우를 찾는 게 어려운데 실력까지 겸비되어 있으니 더욱 탐이 나는 배우이며 다음 차기작에서도 함께했으면 하는 마음이다. 이번 작품을 통해 연기력을 인정받았으니 다음 작품에서는 주연으로 함께했으면 좋겠다라고 전했다. 배우 정한성은 현재 진행 중인 연극 사춘기 메들리에서 이혁호 역을 맡아 수많은 관객들을 접하며 차근히 실력을 키워오고 있으며 전작으로는 웹드라마 파라독스 스튜디오 보위부에서 북한군 보위부 역을 맡아 소화하기 힘든 역할도 찰떡같이 소화했다. MBC 심야괴담의 시즌 300/1화 귀신택시편의 주연으로 출연한 경력이 있다. 또한 유튜브 방과 후 고교야구의 메인으로 출연하여 예능적인 부분도 도전해왔다. 끊임없이 도전하며 자신의 실력을 키워온 정한성 배우에겐 앞으로 빛날 날들 로망 가득하길 바란다. 이로써 플러스 XEM프 M에서 제작하는 다음 차기작에서도 정한성 배우를 만나볼 수 있게 됐다.